여기서 갈아타는 게 맞겠지? 어? 이게 뭐야? 다른 세계로 가는 방법? 이 세계라니 <laughs> 개웃기네.
아이고.
할아버지, 괜찮으세요? 도와드릴까요?
학생, 정말로 고마워. 내가 기력이 빠져서 그만.
에이, 아니에요. 가시는 역이 소나무역이라고 하셨죠? 저기구나. 소나무역은 반대쪽에서 타시면... 어? 할아버지? 뭐야? 바로 반대쪽으로 타고 가셨나? 원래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나? 앉을 자리가 없네. 뭐야, 역칸은 텅텅 비었는데? 저기로 넘어가야겠다. 연결 통로를 넘어가는 순간 나는 이곳에... 헐, 여기가 어디야? 내 눈앞에는 폐허가 된 세상이 보였다. 뒤돌아봤을 땐 있어야 할 지하철이 보이지 않았다. 하, 그러니까 여기가 종이에 적혀있는 대로 이 세계라는 거지? 불행히도 현실 세계로 돌아가는 방법은 적혀있지 않았다. 그냥 다 폐허밖에 없잖아. 정말 이곳에는 나밖에 없는 것 같았다. 어? 사람이다. 저기요. 잠시 얘기 좀 나누실 수 있을까요? 저기요? 혹시 여기서 나가는 방법 좀. 뭐야? 저거 머리 아니야? 어이 학생, 괜찮아? 얼른 정신 좀 차려봐. 너 다른 곳에서 왔지? 여기는 네가 오면 안 되는 곳이라니까? 여기로 가면 제가 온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 맞죠? 맞아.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. 이곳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거든. 그리고 이 문은 두 세계를 이어주는 매개체라고 할 수 있지. 그렇게 나는 그분의 도움으로 다시 내 세계로 돌아왔다. 어쩌면 이 모든 게 꿈이었는지도 모르겠다. 근데 나 도와줬던 그 남자 왜 이렇게 낯이 익지?
내리실 역은 구독해요 입니다.
아, 진짜로 꿈인가?
어? 할아버지, 왜 여기 계세요? 여긴 소나무역이 아닌데? 왜인지 할아버지의 눈은 그때 봤던 까마귀와 닮아 있었다. 나는 다시 이 세계로 와 있었고 모든 게 이해가 되었다. 이곳에서 날 도와줬던 남자는 바로 나였다.